아이고, 뭐 이렇게
네.
너무 잘하시네.
음악 선곡도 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 이 부 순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좀, 아, 말씀도 좀 나누시고 번호도 좀, 좀 따고 그러셨습니까? 아, 예, 좋습니다. 아, 이렇게 작은 모임이지만, 아, 작을수록 긴밀하게, 아, 서로, 아, 대화를 나누고 하는 그런 자리 아주, 예, 소중하겠습니다. 어, 어, 이 부 순서는, 에, 시인 중에 시인 백석과 그를 사랑한 윤동주라고 하는 주제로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남시너지 유동각시봉방, 흰 바람벽이 있어, 흰 바람벽이 있어를, 어, 주고하고 필사했었던 윤동주의 별 헤는 밤, 이런 순서로 가고요. 객석낭송, 또 시인 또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객석낭송을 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는 기본적으로 그, 어, 굉장히 특이한 게 있는데요. 백석 씨는, 어, 수필과 소설을 먼저 썼고요. 시를 나중에 썼는데, 예, 시를 쓰면서도 계속, 어, 수필을 썼죠. 그리고 이제, 예, 수필로 먼저 이제 글을 쓰고 나서 그것을 예, 시로 갖다 쓰기도 하고, 어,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함흥에서 여러 가지 경험들이 나타났습니다. 특별히 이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는, 음, 니은 계열체의 그 핵심어가 있으면서 이 부분에서, 어, 어떤 그 강세를 품은, 어, 리듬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어, 니은이 있는 나, 내가 나와 나타샤의 나와 흰 당나귀의 흰, 당나귀의 나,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되면서, 어, 이 시의 고유한, 음, 리듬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어, 혹시 그런 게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그런 차원에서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합니다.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백석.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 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고조거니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 응앙 울을 것이다. 어, 그 니은 계열과 이응 계열이 이렇게 그 상호 연결체로서 리듬이 형성된다는 아, 그런 평가들을 받고 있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백석 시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시로 꼽히는 것이 이제 나와 아, 남신의주 유동 박씨 본방인데요. 어, 여기서는 핵심이 나무가 되겠습니다. 아, 갈매나무인데요. 니은과 미음, 비음 계열의 어, 리듬이, 예, 비음 계열의 자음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면서 리듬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아, 어찌 보면은 신세 타령을 계속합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가서 음, 그 눈을 맞는 그 나무를 생각하고 나무처럼 굳건하게 어, 새로운 삶의 방향, 희망을 찾는데 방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 겠습니다. 그 드물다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 이렇게는 마지막 구절을 가장 핵심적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남신우주 유동 박씨봉방 백석. 어느 사이에 나는 아내도 없고 또 아내와 같이 살던 집도 없어지고 그리고 살뜰한 부모며 동생들과도 멀리 떨어져서 그 어느 바람새인 쓸쓸한 거리 끝에 헤매이었다. 바로 날도 저물어서 바람은 더욱 세게 불고 추위는 점점 더해가는데 나는 어느 목순의 집 헌사슬 깐 한 방에 들어서 주인을 붙이었다. 이리하여 나는 이 습내나는 춥고 느긋한 방에서 낮이나 밤이나 나는 나 혼자도 너무 많은 것 같이 생각하며 디롱배기에 북독불이라도 담겨오면 이것을 안고 손을 쬐며 제후의 뜻없이 글자를 쓰기도 하며 또 문 밖에 나가지도 않고 자리에 누워서 머리에 손깍지 벽개를 하고 굴기도 하면서 나는 내 슬픔이며 어리석음이며를 생각하며 소처럼 연하여 새김질하는 것이었다. 내 가슴이 꽉 메여올 적이며 내 눈에 뜨거운 것이 핑 괴일 적이며 내 스스로 화끈 낯이 불도록 부끄러울 적이며 나는 내 슬픔과 어리석음에 눌리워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느끼는 것이었다. 그러나 잠시 뒤에 나는 고개를 들어 허연 문창을 바라보거나 또 눈을 떠서 높은 천정을 쳐다보는 것인데, 이때 나는 내 뜻이며 힘으로 나를 이끌어가는 것이 힘든 일인 것을 생각하고 이것들보다 더 크고 높은 것이 있어서 나를 마음대로 굴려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인데, 이렇게 하여 여러 날이 지나는 동안에 내 어리석은 마음에는 슬픔이며 한탄이며 가라앉을 것은 차츰 앙금이 되어 가라앉고 외로운 생각마저 드는 때쯤에서는 더러 나주손에 쌀랑쌀랑 싸랑눈이 와서 문창을 치기도 하는 때도 있는데, 나는 이런 저녁에는 화로를 더욱 다각기며 무릎을 꿇어보며 어느 먼 산 뒷옆에 바위섭에 따로 외로이 서서 어두워 우는데 하이하니 눈을 맞을 그 마른 잎새에는 쌀랑쌀랑 소리도 나며 눈을 맞을 그 드물다는 굳고 정한 갈매나무라는 나무를 생각하는 것이었다.